아이지엔에선 십 점 만점에 칠 점을 줬습니다.
Get in.
스타워즈 아웃로는 훌륭한 탐험이 있는 재밌는 은하계 털이 어드벤처.
How about getting out?
하지만 단순한 잠입, 반복적인 전투, 출시 시점 기준으로 좀 너무 많은 버그가 흠.
This job, it's a death wish.
Press Start입니다. 게임 속 은하 묘사에 있어 인상적인 일보 전진이지만 플레이어에게 탐험할 땡기는 이유를 주는 데는 실패 라며 십 점 만점에 육 점을 줬습니다. 이어서 피씨게이머에선 지난 몇 년 동안 유비소프트의 가장 야심찬 게임, 그러나 너무 안전빵으로 기본만 함 이라며 백 점 만점에 칠십삼 점을 줬고요.
You want to live?
오 점 만점에 삼 점을 준 브이지씨는 잠재력을 다 채우지 못한 언차티드 스타일의 킬링타임 모험, 케이와 닉스는 펀치감 있는 스토리를 좋은 페이스로 훌륭하게 이끌어나가지만 게임의 명성 시스템과 범죄 조직 스토리라인이 대체로 덜 익은 느낌이라는 평을 남겼습니다.
Get in with the underworld's most dangerous syndicates and pull off the greatest heist the Outer Rim has ever seen.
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기준 메타스코어 칠십칠 점을 기록하고 있는 스타워즈 아웃로는 팔월 삼십일 피씨, 플스파이브, 액박 시리즈로 출시됩니다.